내가 분명히 지금 10분 넘게 뭘 지웠거든? 근데 여전히 18분이야. 빠르게. 진짜 18분.
어,
진짜 18분밖에 안 남았어.
오.
아싸.
선우 희망사항 얘기했는데.
와. 너무 희망.
선견지명.
봅시다, 봅시다. 임진왜란부터 한번 보자. 임진왜란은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혼란스러웠던 일본 전체를 통일하고 나서 그 자신감을 동아시아 전체까지 표출을 하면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일본뿐만 아니라 중국, 조선은 물론 동아시아 전체를 일본의 발 아래에 놓겠다라고 하면서 조선에게 정명가도를 요구했어. 정명가도란 명나라를 정벌하러 가는데 필요한 길을 내어달라는 소리야.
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조선을 들여가 있고 명나라를 정벌하러 가니 너네는 길을 터라 라고 하면서 전쟁을 일으키게 된 거죠. 다들 지도 그려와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제주도
일본군이 처음 상륙했던 쪽이 이쪽 부산 동래 지역이죠. 그래서 이쪽에 상륙을 해서 계속해서 파죽지세로 북상을 하기 시작해. 수도를 향해서 위로 위로 올라오는 거겠지. 그러다가 신립의 탄금대 전투가 하나 유명한 게 있어. 충주 탄금대 어디야? 위치가 어디야?
그 연, 이렇게
어, 가운데.
저 부산 가운데, 그치?
가운데.
요쯤이지. 여기서 전쟁을 했어.
네.
근데 졌어.
아이고.
어쨌든 근데 신립이 열심히 활약하다가 이 전투에서 전사를 했어. 자, 여기까지 쭉쭉 밀고 올라왔어. 너무 위에다 그렸나? 여하튼. 그리고 나서 조만간 한양을 입성하기 직전이잖아.
어, 이게.
그래서 선조가 어딜로 피난을 갔냐?
평양.
서울에 있던 선조가 평양으로 피난을 갔지. 그렇지. 그리고 나서 예고했던 것처럼 거의 4일 만에, 도망간 지 4일 만에 일본군이 한양을 점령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점령을 하게 된 거죠. 이렇게 올라와서. 수도를 뺏긴 이 상황, 어쨌든 육지에 있어서의 모든 전투는 거의 초토화되었다고 보면 되고, 반면 바다에서는 이순신이 열심히 활약을 하면서 이순신이 이끌었던 거의 대부분의 해전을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나 수능에서 마주하게 되는 이순신 장군의 해전들은 거의 다 승리로 끝났다라고 봐도 괜찮아요. 그래서 옥포해전 승리했고, 이 무렵 어쨌든 이순신의 수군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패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도망갔었던 선조가 명나라에 지원 요청을 하게 돼요. 우리끼린 감당하기 힘드니 군사적 도움을 좀 제공해달라라는 요청을 하고, 그 와중에 이순신은 계속해서 사천해전 등등의 전투에서 승리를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육지에서 한번 승리한 전투가 있는데 그게 바로 곽재우 의병장이 이끌었던 정암진 전투야. 정암진 전투 명칭 몰라도 돼. 근데 곽재우라는 사람의 이름을 봤을 때 들어봤다 싶은 느낌이 왔으면 좋겠고, 그게 임진왜란인 것까지 알아뒀으면 더 좋을 것 같아. 곽재우 이름만 좀 기억을 해주세요.
어쨌든 쭉쭉쭉쭉 일본이 계속 계속 올라와요. 그런 와중에 6월 11일 선조가 평양에 있다가는 또 자기가 위험해질 수 있잖아. 그래서 의주까지 피난을 가. 의주로 피난 가기가 무섭게 4일 뒤에 또다시 일본군은 바로 평양성을 점령을 하게 되죠. 그래서 거의 한반도 사람들이 살고 있는 대부분의 지역을 일본군이 점령할 만큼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때 마침 7월에 명나라의 지원군이 도착을 했어. 그래서 이제 명나라랑 조선이 힘을 합쳐서 이제 반격을 하면서 다시 내려가기 시작을 하는데 7월 8일 이순신의 가장 유명한 해전 한산도 대첩이 벌어져요. 이때 승리를 하면서 해상권을 조선이 장악을 하게 돼. 조선이 해상권을 장악했을 때 일본에게 미칠 수 있는 타격은 뭐가 있을까?
식량.
식량, 그렇지. 식량 보급로를 차단할 수가 있어. 바다 건너 우리 땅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일본군들은 계속해서 무기, 총알을 공급해 준다거나 아니면 군사들이 먹을 수 있는 식량들을 공급해 주지 않으면 얘네가 먹고 굶어 죽을 수도 있고 무기가 다 떨어져서 전쟁이 못할 수도 있잖아. 근데 이순신 장군이 이쪽에서 전부 다 일본군의 배가, 일본에서 보낸 식량이 땅에 도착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조선이 잘만 버텨낸다면 일본군이 요 안에서 굶어 죽든 무기가 떨어져서 싸우지 못하던 하는 그런 상황을 초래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됐지. 그래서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이 있었고 7월 9일 고경명 의병장의 금산 전투가 있는데 뭐 안 중요하겠죠. 열심히 싸우신 거니까. 근데 이게 시험에 나올 만큼의 비중은 아닌데 작년 수능 임진왜란 문제를 나왔었을 때 수능에서 금산 전투라는 명칭은 언급이 된 적이 있어. 근데 그걸 몰라도 풀 수는 있었기 때문에 패스합시다. 그리고 나서 9월부터는 계속해서 전쟁을 명나라가 도와주고 있는데 확실한 승리를 못하는 거야, 조선이. 그래서 명나라도 그냥 일본과 화친 교섭을 시작해. 적당히 화해를 해서 전쟁을 좀 끝내기 위한 작업을 시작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순신은 열심히 부산포해전도 또 승리를 이끌게 되고 10월 10일 중요한 전투 하나 있습니다. 김시민 장군이 이끌었던 1차 진주성 전투. 6월 29일로 내려가면 2차 진주성 전투가 있어요. 근데 1차는 승리했지만 2차는 패배했었고 1차 전투 당시 김시민이 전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진주대첩이지. 그거는 1차를 보통 말을 해. 김시민이 이끌었던 1차 전투. 그리고 1593년 거의 이제 전쟁이 1년쯤 다 되어가죠. 이때 조선과 명나라의 연합군이 드디어 평양성을 수복하게 돼. 계속해서 뺏겨서 이 지점까지 지금 일본군이 올라왔었는데 명나라랑 조선이 힘을 합쳐서 이 평양을 다시 차지하게 돼.
그리고 나서 벽제관 전투가 벌어져. 벽제관 전투 위치 찾은 사람 혹시? 없어요? 서울 쪽? 지금의 대략 어디일 것 같아?
백제관이 한성
개성? 북한?
장 그
찾았어? 안 찾았어?
그 살짝 위쪽.
한성 있으면은 한성이랑 행주 그 사이에 있던
나도 정확하진 않은데 지금
고향.
고향.
고양시쯤이라고 들었거든? 그러니까 경기 북부? 그러니까 북한 바로 밑이긴 하죠.
네.
어쨌든 평양까지 수복한 상태에서 그 서울과 평양 그 사이 어딘가 여기서 벽제관 전투가 발생했는데 명나라 입장에서는 평양을 수복을 했잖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도장 깨기를 하면서 일본군을 다 밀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웬걸 평양 수복하자마자 그 다음 전투인 벽제관 전투에서 패배를 한 거야. 그래서 이 전쟁이 명나라에게 미친 영향이 뭐냐면 현타를 줬어. 우리가 계속해서 전쟁을 이어나가도 될까? 우리도 나름 군사를 파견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돈도 쓸 만큼 썼는데 계속해서 승리하는 게 아니라 승리랑 패배를 반복하면서 진퇴양난이 반복되고 있잖아. 그래서 이 벽제관 전투 때 명나라가 세게 현타가 와서 아, 이거 전쟁 계속하는 게 맞을까? 라고 하는 고민을 시작하는 게 이 벽제관 전투고, 그러다가 권율의 행주대첩 승리를 했고요. 계속해서 이제 쭉쭉쭉쭉 밀고 내려오면서 결국 도망갔던 선조가 수도로 다시 복귀를 하게 돼요. 이 정도 선까지 우리가 내려오게 된 거야. 그러면서 2차 진주성 전투는 패배를 했고, 어쨌든 요 정도 됐을 때 임진왜란은 소강 상태에 접어들게 돼. 근데 완전히 종전은 아니었고 휴전의 개념이었어. 휴전하던 당시 1594년 우리는 어떠한 대처를 했냐면 훈련도감이라고 하는 군사기구를 설치했어. 이걸 왜 설치했냐면 우리가 임진왜란을 돌이켜보니까 조선이 일본에게 패배했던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우리는 칼, 창, 활 이런 걸로 싸우는데 일본은 조총을 가지고 싸운다는 거야. 우리가 활을 장착해서 시위를 던질 때 걔네는 이미 빵 쏜다고. 우리가 칼을 들고 찌르려고 달려갈 때 걔네는 우리를 총으로 쏜다고. 그 전략적인 차이, 무기의 차이 때문에 우리가 패배한 요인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해서 조총을 쓰는 부대를 포함시켜서 훈련도감을 창설했어. 훈련도감 관련된 설명 오늘 나눠드린 프린트에 있으니까 굳이 지금 안 적으셔도 돼요. 다 써 있어요. 그리고 나서 1597년 어쨌든 그 화친 교섭이 결렬됨에 따라서 한 번 더 전쟁이 다시 재발하게 되는데 그의 명칭이 정유재란이에요. 정유재란은 딱 두 개만 알면 돼. 이순신의 명량해전과 노량해전. 영화로 나왔던 명량해전, 그리고 마지막 해전인 노량해전. 이순신 장군이 노량해전에서 전사를 했죠. 그러나 그 두 전쟁 사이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하면서 일본 자체도 크게 힘이 약화됨에 따라서 전쟁이 끝나가는 분위기가 형성돼요. 그래서 12월 11일 결국 정유재란은 종료가 됩니다.
임진왜란은 사실 누가 이기고 졌느냐가 중요하지가 않아. 왜냐? 우리가 이겼든 졌든 상관없이 우리는 초토화가 됐거든. 전쟁이 오직 조선 땅에서만 일어났잖아. 전국 단위로. 그러다 보니 조선은 국토가 황폐화되고 재정 당연히 탕진했고 인구의 감소 당연하지. 전쟁에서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데. 그리고 각종 문화재들이 불타고 소실됨에 따라서 여러 가지 타격을 입었어. 근데 일본의 경우에는 얘네도 타격을 입었겠지. 근데 자기네 땅에서 전쟁을 한 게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 사망 직후에 왕권, 정권이 바뀌어. 그래서 에도막부가 수립이 돼. 그리고 조선에서 포로로 데려간 사람들을 바탕으로 학문과 기술과 문화를 발전시켜. 일본 애들이 되게 지능적으로 성리학자들과 각종 기술자들을 포로로 데려갔어. 그래서 일본에 가서 조선의 도자기 만드는 기술을 그대로 일본에서 만들도록 하고 조선에서 배웠던 그 성리학들을 일본에서도 가르치도록 하는. 그래서 조선인들을 포로로 데려가서 학문, 문화, 기술을 일본에서 발전시키는데 활용하게 되고요. 자, 중국의 경우에는 명나라가 진짜 잘 나갔었어. 그래서 흔쾌히 우리의 임진왜란을 도와주기까지 했잖아. 근데 임진왜란에 참여하면서 필요 이상의 돈을 쓰고 필요 이상의 사람들이 다치고 엄청난 타격을 입게 돼. 그러면서 점차 쇠퇴를 해가는 상황이고 명나라가 쇠퇴하는 상황 속에서 너무 지저분한데? 원래는 중국 정치가 명나라에 의해서 주도될 만큼 명나라의 힘이 셌어. 그리고 조선에도 존재하고 있었고. 근데 명나라가 조선의 임진왜란을 도와주면서 점차 쇠퇴를 하는 거야. 그러는 와중에 위쪽에 찌부러져 있었던 이 여진족 애들이 점점 성장을 해. 그래서 여진족의 누르하치라는 사람이 이 여진족 전체를 통일을 해서 국가를 하나 만들게 되는데 그 국가의 명칭이 바로 후금이야. 그래서 이 당시 임진왜란 직후에 중국 상황을 보면 명나라는 주도권을 상실하면서 점점 쇠퇴해가고 있고 이때를 틈타서 세력을 키운 여진족은 후금을 건국해서 중국의 주도권을 잡으려고 이제 욕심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인 거야. 그러한 상황 속에서 무슨 일이 발생하냐? 후금이 명나라에게 선전포고를 해. 전쟁이 발생한 거야. 대표적인 전투가 뭐가 있었냐면 사르후 전투가 있었어. 이 사르후 전투가 발생했을 때 당시 조선에서는 왕이 누구였을까?
아,
그렇지, 광해군. 광해군의 외교 정책은 어때?
중립외교.
그렇지, 그 중립외교가 뭔지 지금 말을 할 건데 바로 이 사루후 전투가 발생을 하자 명나라가 조선의 광해군에게 무슨 요구를 하게 되냐면, 우리도 너네 힘들 때 군사 보내줬잖아. 우리도 지금 힘드니까 너네도 우리 군사 보내줘 라고 했어. 광해군의 입장에서 보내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아,
말아야 돼? 중립외교라니까 얘들아. 편파적이면 안 돼.
애매하게.
애매해야 돼. 그 애매한 전략이 뭐였냐면 이 당시 강홍립이라고 하는 장군을 이 사루후 전투에 군사를 어쨌든 보내긴 했는데 걔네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너무 적극적으로 명나라의 편에서 싸우지 마라.
아,
군사를 보내서 명나라 애들이 조선군이 왔다는 걸 인식시켜라. 그리고 전쟁이 터지면 싸우는 척을 해라. 그러다 후금 애들이 공격을 하겠지. 그랬을 때 으악 으악 하면서 죽으면서 항복을 하고 돌아오라고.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면서 광해군은 어쨌든 강홍립한테 군사를 이끌어서 보내게 했어. 실제로 전투를 했어. 그랬을 때 어느 정도 열심히 싸우는 척을 하다가 후금 애들이 휘황찬란하게 와서 공격을 시도할 때 이때다 싶어서 항복을 하고 돌아와. 그랬을 때 조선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뭐냐? 둘 다에게 미움을 사지 않을 수 있었어. 명나라한테는 우리가 군사 보내줬잖아. Give and take라고 떵떵거릴 수 있었고, 후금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실 명나라는 쇠퇴하고 후금이 성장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길 거면 얘한테 기는 게 맞잖아, 상식적으로. 그랬을 때 후금한테는 우리가 파병을 하긴 했지만 너희 보자마자 잘 연기했잖아. 우리 항복하고 돌아와줬잖아. 너희에게 입힌 타격은 없어. 우리가 파병을 하긴 했지만 이라고 말을 할 수 있었던 거지. 이게 바로 광해군의 중립외교야. 그래서 요 밑에 있는 왜란 이후 중국 정세와 조선과 중국과의 관계 괄호 5번을 보시면 당시 명나라는 쇠퇴하고 있었고 후금, 여진이 후금을 건국함에 따라서 명나라에게 선전포고를 해서 대표적으로 사루후 전투가 발생을 했었어. 이때 광해군은 명나라가 지원군 요청해달라고 하니까 군사를 보내긴 해. 근데 중립외교 노선을 취하면서 완전히 열심히 싸우지는 말고 적당히 싸우다가 항복하고 돌아와라 라고 하면서 중립외교를 취했고요. 일본과의 관계를 볼게요. 왜란 이후 조선과 일본의 관계는 어쨌든 전쟁을 치른 두 국가였기 때문에 잠시나마 국교가 단절이 됐었어. 근데 일본에서 에도막부가 수립되면서 정권이 바뀌었잖아. 그래서 과거는 잊고 다시 잘 지내볼까라고 하는 일본 특유의 눈치 없는 그러한 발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쨌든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을 해. 그래서 회답 겸 세관사를 파견해서 포로들을 송환하는 작업을 하기도 했고, 기유약조를 체결해서 통신사를 파견하고 무역선을 교환하고 여러 가지 문물과 사신들을 교류하기도 시작을 합니다.
저 해답 겸 세안자가 어떤 아,
포로 송환. 조선이 포로 잡혀갔던 거 다시 되돌려주는 작업을 한 거지. 그다음 정묘호란입니다. 임진왜란으로 명나라가 점점 더 쇠퇴해서 사실 이렇게 쓰기도 뭐 할 만큼 그냥 멸망하지 못해 남아있는 되게 작은 국가가 돼요. 그리고 후금은 이것보다 더더더더 성장해서 중국의 거의 주도권을 잡기 직전의 상황이 됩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정권이 한 번 더 바뀌어. 광해군 다음에 누가 즉위해?
인조,
인조가 즉위해. 인조 반정을 통해서 인조 반정을 주도했던 붕당은 누구야? 서인.
서인, 남인,
참여했던 붕당은 남인. 그치? 서인과 남인이 북인의 주도권을 제낀 채 인조 반정을 일으켜서 인조 시기 때 장악을 했잖아. 그래서 어쨌든 서인이 주도권을 장악하는 상황 속에서 외교 정책이 이제 어떻게 바뀌어?
신명,
친명배금으로 바뀌어. 그렇지. 친명배금이란 말 그대로 명나라는 친하게 지냈는데 누굴 배척하는 거겠어?
그,
그치? 이 후금을 배척하는 거야. 중국의 대세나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명나라와의 옛날 의리를 계속 지키고 지금 떠오르는 후금이 무서운 줄 모르고 얘네를 배척하고자 했던 거야. 그러다 보니 후금 입장에서도 우리가 지금 중국 거의 다 먹기 직전인데 조선 애들이 갑자기 우리를 배척한다고 하면서 불만을 품기 시작을 했고 그것 때문에 발생했던 전투가 정묘호란이에요. 그래서 정봉수, 이립과 같은 의병장들이 이전에도 활약을 했고요. 인조는 강화도로 피신을 갔습니다. 강화도 위치는 아시죠? 여기. 전쟁마다 도망간 장소가 달라서 헷갈리죠. 자, 그 결과 어쨌든 우리가 패배를 했어요. 그래서 형제 관계를 체결해. 이때 형이 당연히 후금이고 아우의 위치가 조선이었겠지. 그리고 정기적으로 조공을 보내겠다라는 약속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후금 측에서 조공을 너무 과도하게 요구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조공을 해야 함은 알지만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을 했고 후금이 점점점 더 잘 나가서 이름을 한번 바꿔. 뭘로 바꾸게 되냐?
청나라,
그렇지, 청나라로 바꿔. 청나라로 바꾸면서 후금 때보다 더 막강한 힘을 형성하면서 중국 전체를 차지하게 돼. 명나라는 거의 보이지 않을 만큼 찌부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청나라가 조선에게 무슨 요구를 하게 되냐? 우리 그 예전에 맺었던 형제관계, 군신관계로 갱신하자라는 요구를 하게 돼. 그랬을 때 조선 내 여론은 둘로 나뉘었어. 자, 하나는 주화론이라고 해서 임진왜란 정묘호란 겪었으니 제발 더 이상 전쟁하지 말고 군신관계 들어주고 끝내자라는 게 주화론이고, 주전론은 군신관계는 너무 치욕스럽다. 저 중국의 오랑캐들이 세운 국가한테 우리가 군신관계를 맺어줄 수 없다. 어떻게든 전쟁을 해서 군신관계의 형성을 막자라고 하는 게 주전론이었어. 이 두 가지 여론이 대립하는 속에서 주전론이 우세해졌고 주전론에 따라서 결국 전쟁을 하게 되니 그게 바로 병자호란이야. 근데 중국 전체를 먹을 만큼 이렇게 큰 청나라랑 조선이 싸웠을 때 누가 이기는 게 당연히 뻔한 결과니?